예, 안녕하십니까. 8월 26일 자, 뉴욕타임즈에서, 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뉴스가, 어, 이건 것 같습니다. 예, 네, 이건데요. Uh, Russia attacks Ukraine with one of the largest strikes of the war. 이야기인데요. 러시아 파운드 우크라이나 파운드 때린다는 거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한다. With one of the largest strikes of the war, 이 전쟁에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가장 큰 공격을 가지고, 가장 큰 공격 중에 하나, 가장 큰 공격 중에 하나를 가지고 우크라이나를 강타한다 이건데 President Volodymyr Zelensky condemned an assault of 맹비난하다 Assault 공격 이죠 젤란스키 대통령이 공격을 비난했다 맹비난했다 More than 200 missiles and drones 미사일 200개 하고 200개의 미사일과 드론 200개가 넘는 미사일과 드론의 공격 That range from k i e v to Odessa 그런데 Range가 어떤 범위에 도달하던데 조금 적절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드로, 미사일과 드론인데 그것이 A에서 B에 이르다 좀 적절치 않죠. 그래서 이렇게 바꾸는 게 좋겠습니다. 예? 에, targeted areas from Kiev to Odessa. 키 ي v 에서 오데사까지 이르는 지역들을 겨냥한 겨냥한 미사일과 드론이다그 예? 다음에 to Ukraine's west. 예, 그래서 이건 어떻게 된 거냐면 키프에서 이게 A입니다. 그 다음에 B까지 그리고 또 C까지 할 때는 이 사이에 end를 집어넣지 않고요. 바로 to C 합니다. 그래서 A에서 B 그리고 C까지 그 다음에 Ukraine's West는요. 네, 틀리게 쉬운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Western Ukraine 하는 게 정상인 겁니다. Ukraine's West가 지역별로요. 딱 이렇게 정해진 지역이 아니잖아요. 지금요. 예를 들면 대한민국도 우리가 동부 대한민국의 동부, 동해안 쪽, 뭐 서해안 쪽할 때요. 크리아스 이스트, 크리아스 웨스트 이렇게 하지 않죠. 웨스턴 코리아, 이스트 코리아. 사실 이것이 진짜 영어죠이 웨스턴 우크라니아, 우크라이나의 서쪽 지방까지. 이렇게 바꿔야 되겠고요. Energy i n f r a s t r u c t u r e was again a target. 에너지 인프라가 다시 한번 공격 공격 목표였다. Moscow launched more than 300 missiles and drones. 모스크바가 발사했다지요. 200개가 넘는 미사일과 드론을 발사했는데 across a wide swath of Ukraine on Monday. 스와 a 에리 a 라는이죠 월요일에 우크라이나의 Y-SWAT, 광범위한 지역에 걸쳐서 이렇게 미사일과 드론을 발사했습니다. 그러므로서 ING 캄마하니까, 그러니까, 캄마고 ING니까 결과죠. 그 결과로 damaging energy facilities, 에너지 시설들을 파괴했고, and sending residents of Kiev into basements. 그리고 Kiev의 주민들을 어느 안으로 보내느냐, basements and subways. 지하실과 그 지하실과 지하철로 왜 그쪽으로 보냈니 하니까 to s e 식 k shelter, 를추가 위해서 피신하기 위해서 그렇다 이거죠. 프레 e s i d e n t v 스키 d m i r z e l e n s condemned assault as 다시 한번 똑같은 말이죠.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 공격을 맹비난했다. 무엇으로 one of the largest strikes 가장 큰 공격 중에 하나로 of the 30 month old war 이 30개월 동안 지속된 전쟁이에요. 그러니까 2022년 2월부터 시작됐기 때문에요. 30개월 된이 전쟁에서 가장 큰 공격 중에 하나라고 맹비난했습니다. The strikes occurred at a volatile time. 이 공격들이 발생했다 at a volatile time. volatile 아주 변동성이 많은, 변동성이 많은 시기에, in the conflict, 이 전쟁에서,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아주 발라들 타임, 아주 변동성이 많은 시기에 이 공격들이 발생했습니다. Yeah. coming against the backdrop of, against the backdrop of, uh, 무엇의 배경 하에 발생했다, 이거죠. Yeah. coming, 또는 occurring, 이거예요. Yeah. 발생했다, 에, 무엇을 배경하에 할 때는 전사가 against입니다. 무엇을 배경하에. 그러니까 against the background of, against the backdrop of. 무엇을 배경하에 이런 일이 발생했느냐 하면, Ukraine's cross border incursion into. 우크라이나의 국경을 넘는 침략이요. into southern Russia. 이건 제대로 했네요. Russia's o u t h 가 아니고 southern Russia. r u s 남쪽 지방으로의 국경을 넘는 침략 침략을 배경으로 발생한 거죠 이것은 the first invasion 첫 번째 침략입니다 on russian soil 러시아 영토로의 첫 번째 침략인데 since world war ii 이사회전 이래로 1945년 이래로 처음으로 외국 군대가 러시아 영토 안으로 쳐들어온 거다 그죠? On Monday, 월요일에, Ukraine's forces continue to try to advance. 우크라이나 군인들이 계속해서 advance, 진격해보려고 노력했습니다. In the region, 이 지역에서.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제, Kursk, k u r 라고 불리는 지역에서, m o s c o 소련의, 러시아의 이 지역에서, 앞으로 진격해보려고 시, 계속해서 시도했습니다. The offensive into the Kursk region. 이 u r s k 지역으로의 이란 offensive는 공격이죠. 공격 has shifted the dynamics, dynamics를 바꿔놓았어요. Of the war, 이 전쟁의 dynamics, 이 동력을 바꿔놓았는데, after months, 수개월이 지난 후에, in which, 이 수개월 동안에, k i e v s forces w e r e on the defensive. 우크라이나 군대는요, 수비, 수비에 몰려 있었습니다. War on the defense. i v 수비하는 상태 있었어요. In Ukraine's east. 이것도, 이스턴, 우크라이나 하면 더 좋은 거죠. 우크라이나의 동부에서 The push has slowed in recent days. 이러한 에, 그 밀어붙이는 거 밀어붙이는 거니까 뭐 공격이라고 그럴까요? 이 공격이 에, 최근 며칠 동안에 좀 주춤해졌습니다. 슬로우 자동사로 이러한 공격이 좀 주춤해졌는데 but Mr. z e l e n s k y said on Sunday 그러나 z e l e n s k y 대통령이 어제 뭐라고 그랬냐면 Ukrainian forces had advanced. 우크라이나 군은 진격했다. By one to three kilometers. 1km에서 3km까지 앞으로 나아갔다는 거죠. And had taken control of 무엇을 장악했다? Two more settlements. 두 개의 추가적인 두 개의 추가적인 마을들, settlement 정착촌이니까두 개의 마을들을 추가로 장악했다. It was not possible to verify the claim. 그것은 가능하지 않았다. 그게 뭔데요? 이겁니다. Verify the claim independently. 이 주장을 검증하는 거, 독자적으로. 뉴욕타임스가 독자적으로 검증할 수는 없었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Russian troops have been attacking relentlessly. 러시아 군인들이 지금까지 계속해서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Relentlessly. 가차 없이. 가차없이 도수가 줄어들질 않아 계속해서 맹렬하게 계속해서 공격하고 있는데, along the front line, 전선을 따라, inside Ukraine, 우크라이나 영토 안에서 전선을 따라, 국경을 따라 가차없이 계속해서 공격을 해왔습니다. closing in on the key, closing in on이 구동사입니다. 구동사가 이렇게 세 단어 이거든, 항상 구조가 동사 플러스 부사 플러스 전사 라고 인식하면 도움을 받을 경우도 있어요 이 경우는 크게 도움은 안 되지만 은 Closing in on 에서 close가 동사고 이는 지금 부사다 이거죠 두 번째 나오는 거세 번째가 전사고요 그래서 세 개가 모여서 어디로 조여 오는 건데요 점점, 점점 더 좁혀 오는 겁니다 좁혀 와요 점점 더 가까이 다가온다 이 말이에요 closing in on the city of Pokrovsky. Pokrovsky라는 이 도시, 아주 핵심 도시를 도시 안으로 점점 에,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And raising towns and villages. Raise. Raise 하면 면도하다지요. 거기서 면도기가, 레이저가 되잖아요. 레이저. R이 막, O가 막혀있죠. 레이저. 면도기. 그래서 raise. 면도하면 예, 남자들 이특수형 면도하면 뭐 남는 게 있나요? 아무것도 안 남아 있죠. 그러니까 완전 싸그리 쓸어버리는 겁니다. 타운 센 e 빌리지, 타운이건 빌리지건, 뭐 도시급, 도시급 이런 마을이건 아니면 시골 마을이건간에 싸그리다 쓸어버리면서 클로징인 예, 포크롭스키는 핵심 도시에 가까이 다가오면서 그 중간에 있는 타운과 빌리지들을 완전히 다 쓸어버리는 겁니다. 무엇을 가지고 쓸어버리냐 우리 아틀레리 브라즈 i l 아틀레리 하면 대포라는 말이죠 대포 집합 명사로 대포의 포격을 가지고 연속적으로 계속 대포를 퍼부었다는 겁니다 and glide bombs, glide bombs 날개 달린 활공폭탄이죠 그러니까 비행기에서 발사하는 겁니다 비행기에서 발사하면 날개가 달려가지고 꽤그 정확도가 좀더 올라가는 거죠. 그냥 폭탄이 아니고 날개가 달렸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의 공격 목표를 강타하는 거죠. 드론 and missile attacks on Monday. 그래서 자꾸 왔다 갔다 해서 이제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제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공격한 거요. 예 쏘리. 그에 대한 반격으로, 이 러시아가 공격한 거죠. 러시아가 이 드론과 미사일로 총 200개가 넘는 드론과 미사일로 공격한 거 어제 그것은 which began around dawn. 어제 새벽 무렵, dawn, 새벽 무렵에 시작을 했는데, targeted energy infrastructure in the capital Kiev, so KFA는 energy infrastructure를 겨냥했다, 이거지? And in the regions of Lviv and Livni, 라는 지역에서도 예, 거기에 있는 energy facility, energy infrastructure를 겨냥했는데, in the west and Zaporinja in the southeast, 레서치에서 당국은 그렇게 발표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당국이 뭐라고 그랬냐면 우크라이나 서부에 있고 서부에 있는 리비브앤 리브니라는 두 도시와 그다음에 동남부에는 있 자브린자 라는 이 도시에 있는 에너지 인프라스트럭처를 공격했다 이겁니다. 러시아가요. 그런데인더 웨스트 왜안 되냐 하면 생각해 보세요. 인더 웨스트 하면요 정확하게, 너에다가, 그 다음에, 대문자 웨스트 하면, 영어로 이게 무슨 뜻이냐. 서방세계란 말이에요. 서방세계가 The West입니다. 도저히 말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이거, in Western Ukraine 하셔야 됩니다. In the Western region. 아니면, in the Western region 하든가, 바꿔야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네. The South East. The South East가 뭔지 써라. 하면, 미국 애들이, 뭐야, The South East. 뭐 미국의 동남부인지 뭐 어디, 동남아시아를 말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네. The strikes appear to be an escalation of a Russian campaign. 이러한 공격들, 미사일과 드론 공격들은 무엇처럼 보였느냐? An escalation of a Russian campaign, Russia의 campaign. Russia 말하자면 작전의 escalation, 작전의 그런 강화. 강화처럼 보였습니다. 누구에 대한 작전? 당연히, against Ukraine's power grid. u k r a i 의 파워 그 e r 하면 전력망. 보통 이렇게 우리가 그렇게 해석을 하죠. 우크라이나의 전력망에 대한 러시아의 캠페인의 강화다. 이거죠 그렇죠? And inflicted. inflicted. 과거 동사니까요. 지금 appeared. 그렇게 보였고, 그 다음에 inflicted 했다. inflicted. 가하답니다. 어떤 파손을 가하다요. 파손을 발생시켰다, 이 말이죠. Significant enough. Significant enough to 하면 구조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Significant라는 형용사가 damage를 꾸며요. 그러면 왜 s i g n i f i c a n t 형용사가 왜 명사 뒤에 왔느냐 하면, enough to에 의해서 수식을 받기 때문에, 이게 Significant를 꾸미기 때문에 할수 없이 어순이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뭐뭐 할 만큼 충분히 심각한 데미지 요뭐할 만큼이냐 cause blackout 정전 사태를 야기시킬 만큼 심각한 데미지를 가했다는 겁니다 in kiev and other cities kiev와 다른 도시들에서 like most previous russian strikes 이전의 대부분의 러시아 공격들처럼 This one, 이번 공격은 is just as vile. 똑같이, 똑같이 vile 하다. vile, 사악한, wicked. 이 악마가 하는 것 같아. 예, 이번 공격은 똑같이 사악하다. targeting critical civilian infrastructure. 왜냐하면 겨냥하기 때문에 예, 아주 중요한 민간 시설이요. 민간 이 하부구조. 뭐 민간 하부구조보다는 뭐, 뭐 우리나라에서도 그냥 인프라 하는 게더 흔하죠. 이 전력망과 같은 이런 아주 중요한 민간 인프라를 겨냥해서 그렇다 이거죠. 미스터 질렌스키셰 대통령이 말했는데 이나 포스트 언더 텔레그램 메시징 앱 텔레그램에 올린 글에서 "There is a lot of damage in the energy sector." 에너지, 에너지 섹터에서 에너지, 세, 에너지 분야에서 예, 많은 파손이 발생했다. He said, adding that crews were repairing the damage. 이 크루들이 그 파손을 지금 수리 중이다. 네? Russia has repeatedly targeted Ukraine, Ukrainian energy infrastructure. 우크라이나의 에너지 인프라 스트럭처를 러시아가 반복적으로 지금까지 공격을 해왔습니다. In attempts to, 머마르는 뭐 시도들로, 머마르는 뭐 시도로 to damage the economy. 우크라이나 경제에 파손을 입히고 and compound civilian misery civilian 민간인들의 이 비참함 민간인들의 삶의 비참함을 compound 하기 위해서 compound 더 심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caused by the war 이 전쟁에 의해서 약이 되어지는 민간인들이 겪는 그 misery를 더욱 심각하게 만들기 위해서 official said 아니, 게우크라이나 관리들이겠죠. 우크라이나 관리들이 말했습니다. At least four people had been killed. 저, 적어도 4명이 살해당했다. And more than 30 others, 그리고 추가로 30명이, 아, others 하니까 죽은 사람 4네 사람 빼고요. 다른 30명 이상이 injured. 부상당했다는 거죠. On Monday, 어제. An earlier estimate said, 그 이전에 나온 추정치는 뭐라고 주장했느냐? 추정치죠언 애스면 아니 구체적인 거니까 eight people had died. 8명이 죽었다고 그러는데 보니까 지금 현재는 로네 4명이 4명이 네 지금까지 사망을 한 거죠. Workers carrying a woman's body. 이 워커들이 어떤 여성의 시체를 운반하고 있다요. a The t site of a rocket strike, rocket, 공격 o 현장에서 in a n a v i l l e a g e t n e t a o e z a r o a r i n j a r e a r o e a o f k r k a r e a i n e o n m o n d a y